13번입니다. 루트 A 더하기 루트 A분의 1이 얼마다? 5. 그럼 루트 A의 3승 또 루트 A분의 1의 3승은 얼마냐 얘기죠. 그러면 루트 A 루트 A분의 1의 3승 빼기 루트 A 루트 A분의 1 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5의 3승에서 3 곱하기 5, 15 빼니까 125 빼기 15, 110이다. 이렇게 되고, 자, 14번 fx가 4의 x승 4 곱하기 2의 x승 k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t로 보면 t제곱 4t k죠. 그러면 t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4죠. 그래서 t가 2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갖는다? K 마이너스 4를 갖는다. 근데 얘가 얼마래요? 3이죠. 그러면 k는 7이네. 그 다음에 t는 2의 x승이니까 x가 얼마일 때? 1일 때. 그래서 k 플러스 m은 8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15번 y는 마이너스 로그 3에 a의 x 플러스 4입니다. 그럼 원래는 로그 3의 x면 이렇게 가는 게 맞죠? 그죠? 이게 플러스일 때는. 그럼 이게 마이너스니까 이런 식으로 뒤집어질 거단 말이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근데 3, 4분면을 지나면 된다, 안 된다? 3, 4분면을 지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야 되겠죠. 어디까지?
이상이 돼야 될 겁니다. 그러면 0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로그 3의 4a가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작거나 같다가 되나? 그럼 4a는 3의 0승이죠. 3의 0승은 1이죠. 그래서 a는 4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6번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얼마다? 2분의 1입니다. 그럼 탄젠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은 얼마냐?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다. 얘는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다. 곱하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자, 넘어가면 제곱이고 넘어가면 제곱이니까 1이죠. 그러면 곱을 구하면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죠? 합을 가지고 양변을 제곱하면 사인 세타 제곱 코사인 세타 제곱은 1이고 2ab 나온다 이 말이죠. 그리고 얘는 얼마다? 4분의 1이다. 그럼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빼기 넘어가니까 빼기 4분의 3 빼기 8분의 3이네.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 역수니까 마이너스 3분의 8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17번 0에서 2파이죠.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2분의 파이에서 빼기 x니까 뭐죠? 곱하기 1 홀수죠. 그러니까 코사인 x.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x는 얘도 2분의 파이 곱하기 3이죠. 홀수죠. 그러니까 sin x. 근데 4, 4분면에서 코사인 양수죠. 그러면 코사인 x는 제곱이고 4 sin x고 마이너스 k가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1 빼기 sin x 제곱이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sin x 제곱 더하기 4 sin x 마이너스 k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sin x 제곱 빼기 4 sin x 플러스 k 마이너스 1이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sin x를 t로 치환하면 4t 플러스 k 마이너스 1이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대칭축이 얼마예요? 2죠, 2. 근데 사인은 어디서 어디까지다? 빼기 1에서 1까지죠? sin x는 0에서 2파이 사이. 그럼 빼기 1에서 어디까지다? 1 사이다. 그럼 이게 0 이상이면 1일 때 위에만 뭐 하면 된다? 0 이상이면 되겠죠. 그래서 1을 두면 빼기 4 k 마이너스 1. K는 4 이상이다. 최소값은 4다.